범죄 성립의 3요소가 있죠. 구성요건, 위법성, 책임이에요. 그래서 이거에 모두 얘에 해당되면 이 C가 바로 범죄 성립이 돼서 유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유죄에 해당이 된다면 감옥에 가거나 벌금을 내거나 이렇게 형벌을 받게 되겠죠. 근데 이 어느 하나라도 아니요가 되면은 무죄인 거죠. 범죄가 성립이 안 돼요. 그러면 벌을 안 받는 거죠. 그래서 읽어볼게요. 1번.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사람이 물건을 훔친 행위는 A다. 듣지도 말하지도 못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범죄를 저지를 수 없는 건 아니죠. 정상인이에요. 다만 장애가 있을 뿐 자기가 뭘 하는지 알고 자기가 행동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죠. 정신적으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면 절도에 해당하죠. 당연히 이거는 C죠. 2번. 술에 취한 사람이 차에 시동을 걸고 운전하는 것을 말리다 손목을 삐게 한 행위는 A에 해당한다. A, 맞죠? 위법한 행위가 아닌 거죠. 지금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음주운전을 말린 사람이에요. 말리는 행동은 당연히 이건 해도 되는 거죠. 사회상규에 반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A에 해당해요. 3번. 식사비를 내지 않고 도망간 손님을 붙잡은 음식점 주인의 행위는 B에 속한다. 책임 조각 사유가 아니라 이것도 자구행위에 해당해서 위법성 조각 사유에 해당해요. 그래서 이거는 정당행위, 자구행위라서 위법성 조각 사유. 그래서 A에 들어가야 돼요. 4번. 식사를 하던 사람이 지갑을 훔치던 사람을 의자로 때려 중상을 입힌 행위는 B다. B는 어떤 8살, 9살짜리의 행동이라던가 아니면 심신상실자, 자기가 뭘 하는지 모르는 사람의 행동을 B라고 하고요. B에는 해당하지 않는 게 알겠죠. 근데 지갑을 훔치던 사람을 체포 정도는 할 수 있지만 막 너무 때려서 다치게 하면 이건 정당방위를 벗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C에 해당하게 돼요. 그냥 범죄에 해당하는 거죠. 5번. 멧돼지에게 쫓긴 사람이 골목에서 다른 사람의 집으로 들어간 행위는 C다. 이건 범죄가 아니라 어쩔 수 없었던 거죠. 자기가 어쩔 수 없던 상황에 자기가 피하려고 한 건 긴급피난이라고 해서 이것도 위법성 조각사유예요. 그래서 이것도 벌을 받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옳은 설명을 고르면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